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돼 있고 총 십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역시 아파트답게 보시면은 겹주차 하나 없이 그냥 편하게 일렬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주차장 그래도 빌라는 주차가 조금 힘든데 뭐 가끔 좋은 주차를 할 수 있는 빌라도 나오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이렇게 다 일렬 주차가 되는 현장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아파트 현장들은 어 이렇게 주차가 굉장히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분양가 현장 인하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같이 가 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뭐 기준층 그리고 테라스 세대인데 저는 오늘 테라스 세대, 어, 구조가 굉장히 독특해요. 그럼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 옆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에어 브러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밖에서 나가셨을 때 옷에 먼지 같은 거 털실 수 있게끔 에어 브러쉬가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수납장이 어, 다 위아래로 네, 키 큰 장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도 어, 여분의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 옆쪽으로 다 매립 선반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으로 해서 자주 쓰는 차크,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라든지 아니면 이쁜 거 가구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띄엄 시공도 돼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전실에다가 자주 신는 신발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블랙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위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네, 공기 청정할 수 있는 거 뭔가 조금 독특한 네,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유, 거, 중문을 열면 바로 거실이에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 자, 우측으로 보시면은 저 안쪽으로 해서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층은 또 이제 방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구조예요. 어우, 조금 긴, 길쭉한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라스는 어, 거실 쪽 앞쪽으로 나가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층고를 살짝 높였고요. 자, 여기가 이제 뭐 아트월 소파를 편하게 잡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한쪽 벽면에 템파보드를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도 화이트 템파보드로 해가지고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소파와 아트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어, 거실이 굉장히 넓거든요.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은 거실 폭 사 미터 오십입니다. 와, 이렇게 넓은 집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봤네요. 그래서 거실 폭이 사 미터 오십이나 나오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먼저 주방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해요. 그래서 안쪽으로 깊숙이. 자, 이런 쪽에 다 여유 공간에 이쁘게 장 같은 거 짜셔도 됩니다. 여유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해서 주방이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자, 상부장은 화이트 톤이고요. 하부장은 우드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환기창이 이쪽, 이쪽 두 군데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나는 이거 인덕션 하이라이트 쓰지 못하는데, 네, 가스 배관 시공까지 해놨습니다. 어, 가스렌지로 교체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뭐랄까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여유롭게 다 이런 식으로 빠져 있어요. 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식탁을 편하게끔 쓰셔도 좋고요. 위치, 공간 활용하시기 정말 좋은, 어, 굉장히 독특합니다. 자, 그럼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어서 어, 실질적으로는 붙박이는 조그맣게만 하셔도 넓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어, 생각보다 방 사이즈는 사이즈 크게 잘 빠졌어요. 여기도 사이즈 측정을 한번 해보면은 삼천오백에 어, 열두 자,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네, 작지 않은 안방 사이즈. 거기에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이 그렇게 뭐 막 넓고 그러지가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샤워는 하실 수 있게끔 이쪽으로 위에 걸 수 있게끔 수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타일은 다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는데 샤워는 가능은 하지만 조금 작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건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거실을 지나서 방을 가야 됩니다. 거실을 지나면은 또 이런 식으로 여유 공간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방 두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아, 두 번째 방이요, 안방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아, 창이 조그맣게 나 있네요. <laughs> 대신에 여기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마디로 어, 이렇게 니은자형 구조예요. 니은자형으로 해서 크게 빠져있는. 그래서 니은자형 구조로 세탁실이 여기밖에 없어요. 아쉬움, 아쉽게. 그래서 세탁실 공간이 이쪽에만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조금 아쉬워요. 아, 세탁실이. 그래서 이런 구조 타입으로. 어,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일단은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삼천삼백, 그리고 제 저 벽까지만 해볼게요. 벽까지 삼천삼백에 어, 삼천육백, 열한 자, 열두 자고요. 혹시라도 여기 끝까지 한번 재볼게요. 여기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어, 오천구백입니다. 그러니까 이 짜투리 공간 빼고는 삼천삼백에 삼천육백인데 어, 짜투리 공간까지 하시면은 거의 육 미터입니다. 육 미터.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아, 이 방이 조금 아쉬운 게 다른 데는 에어컨이 다 설치가 돼 있는데 이 방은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아, 이게 조금 아쉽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굉장히 넓습니다. 웬만한 집의 안방보다 커요. 아, 여기는 집 사이즈, 방 사이즈가요, 어마무시합니다.
삼천삼백에 방들이 다 열한 자가 넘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정도 사이즈는 되는 현장들이 손에 꼽힐 정도예요, 진짜. 방 사이즈 세 개가 말도 못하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길쭉하게, 어, 빠져 있고요. 어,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실상 가장 아쉬운 건요, 이 메인 욕실이에요. 왜냐면은 안방에도 욕실이 있는데 이 혹시라도 자녀분들이 이쪽에서 생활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메인 욕실을 이용하려고 여기까지 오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정말. 다른 거 진짜 아쉬울 거 하나 없는데 이게 정말 아쉬워요. 이 메인 욕실 위치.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방 세 개 하고요. 집 구조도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 조금 아쉽지만 이제 동향 테라스입니다. 동향 테라스. 거실에서 나갈 수밖에 없고요. 테라스가 굉장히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자, 보시면은 테라스가 굉장히 길어요. 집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길잖아요. 테라스가 굉장히 길게 빠졌어요. 수도 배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콘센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아쉬운 거는 동향이라는 거. 그리고 전망이 생각보다 보시기가 그래서 썩 좋은 전망은 그냥 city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view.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굉장히 나쁘지 않은 구조. 빨리 오셔서 한 세대밖에 없으니까 꼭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